자, 시상식 현장으로 가볼까? 어? 택배 아저씨, 여기가 아니라 5층이에요. 저기요! 어쩔 수 없군. 그냥 내 힘으로 올라가 봐야지. 자, 하나, 둘, 올라가 보자. 영차, 영차, 영차. 시상식에 늦지 않게 가야 돼. 영차. 한 계단, 한 계단. 자, 마지막이야. 이번에 힘내서.
방송기술인상 방송제작기술 부문 KBS 김세훈. 대형 이벤트 방송을 철저한 사전 준비와 높은 집중력을 기반으로 성공적으로 전달하여 시청자의 만족도를 고취하는 등 방송기술인의 위상을 드높였기에 그 공을 치하하며 이 상을 드립니다. 2020년 9월 한국방송기술인연합회.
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방송기술인상 방송송출 제작 부문 KBS 정다운. UHDTV 양방향 서비스의 활성화와 운영에 기여함으로써 방송기술을 선도적으로 이끄는 데 혁혁한 공을 세웠기에 그 공을 치하하며 이 상을 드립니다. 2020년 9월 한국방송기술인연합회. 이런 상들을 좀 많이 만들고
할 겁니다.
축하드립니다.